자, 이번 문제 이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단형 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래서 칩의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 어, 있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에 칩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그림을 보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면, 자, 전단형 칩, 요, 요게 이제 전단형 칩입니다. 지금 문제에서 묻는 거. 자, 그래서 올라, 칩이 이렇게 바이트에 깎여서 올라가는데 이게 하나씩, 여기, 여기 잘렸다, 그죠? 여기 잘리고, 이게 잘리고, 여기 전단으로 잘리고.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자, 연성 재료를 저속 절삭할 때 <clears throat> 나타나고, 절삭각이 이렇게 크죠. 절삭각이 크고 깊이가 깊을 때, 자, 이럴 때 전단형 칩, 이런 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하고 같이 이제 기억을 하시면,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기, 다른 보기에 보면, 자, 유동형 칩이 있다, 그죠? 자, 유동형 칩 그림이 요래 돼 있는데 쭉 이래, 이래 칩이 이제 흘러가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연성 재료인데 고속 절삭일 때 나타나고 칩이 공구의 경사면을 따라 연속적으로 전단 변형률을 발생시켜서 연속 칩을 발생시키는 거. 이러한 그림이 유동형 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 보기 삼에 보면 이제 균열, 균열형 칩이 있는데, 그죠? 이게 이제 칩이 올라가면서 이게 깨졌어요. 이게, 이게 균열이 생겼어요. 이런데. 그죠? 자, 그래서, 어, 균열형 칩은 자, 취성 재료를 저속으로 절삭할 때 나타나면서 순간적으로 균열이 발생하는 것 때문에, 어, 이러한 것들을 균열형 칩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 보기 사 번에 보면 열단형 칩이 있는데요. 자, 열단형 칩은 여기 이제 쭉 이렇게 올라갑니다. 칩이 있는데, 자, 이거는 점성이 큰 재료를 저속 절삭할 때 나타나는데, 자, 점성 재료가 공구의 전방에 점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칩이 유동되지 못하고 이렇게 붙어가지고, 예, 전단이 생기는 이런 것들을 열단형 칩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 그림, 요, 요 그림까지 같이 해가지고 그림을 보시면서 요거 한 번 더 쭉 살펴보고 이렇게, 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